합니다. 어이구, 공격당해오네. 한번 다른 클랜으로 가겠습니다. 파이터 페카 에 이런 데만 대표들 한번 찾아보겠어요. 어, 이거 지난번에 그 클랜 아닌가요? 어, 그러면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음, 자, 자, 음, 여기 있습니다. 아, 이 클랜에 있네. 자, 그러면 자, 오늘 다 대표들을 볼까요? 어이구, 어, 오, 예. 그래서 한 개 열어주고. 음. 빨리 캐라. 십칠 초, 십육 초, 십사 초, 십삼 초, 십이 초, 십일 초. 어제 방송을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못 찍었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좀 시-, 해보도록, 조금밖에 못하겠지만 어쨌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내일도, 내일은 마크를 할 거예요. 보고 싶은 사람들은 보세요. 제가 다시 시간표 말해드립니다. 월요일에 생방송, 수요일에 클래시 오브 클랜, 금요일날 뭐하지? 마크, 토요일, 일요일날, 일요일날에 그거 뭐냐 지티에이를 하려고 했는데 지티에이 제가 삭제해가지고 제가 한번 다른 거 생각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단 잘하네. 생겼다가 자, 공격이 공격이 잘하고 있어요. 공격이 잘하고 있어요. 잘하네요. 양쪽 끝에 자기네 집 두 개가 있을 거예요. 세 개네? 오, 보석은 있는 개비. 음, 지금 비행선이 다가오고 있는데, 두시. 자, 끝내서 백 퍼센트로 여기를 이제 또 놀러를 가볼, 놀러 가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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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 이거 유닛 돌려보다. 이거 두 마리 이만큼만 해놓고, 아, 저, 어, 어, 안 되네. 어, 말도 안 돼. 자, 자이언트도 소환시킬게요. 왜냐하면 이게 제가 자이언트를 안 소환시키다 보니까 이 방어력, 방어부터 얘, 얘네가 공격을 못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비행선이랑 자이언트만 있어도 여기를 금세 처리할 계약으로 이렇게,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방금 사람을 이겨가지고 아까까지 팔백 몇이었는데 벌써 구백까지 올라왔네요. 고버섯 한 개 처리하시고 일 위. 와, 일 위랑 이 위랑 똑같네? 그럼 일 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한다. <coughs> 어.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닌가요? 아, 님들은, 님들 클래시 오브 클랜 하는 사람은 밑에 댓글에다가, 어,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구독이랑 좋아요가 없어.
아이고. 이제 암흑마법 제작소. 자, 제가 있는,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자기네 집밖에. 건설 못 하면 큰일 나요, 큰일 나. 이제 이런 군대 같은 건, 이거는 못해요. 음, 다 해놨거든요. 근데 이거 오랜만에 마법이랑 제작시켜보고 싶었지만 너무 비싸는 관계로 많이 안 제작시킬게요. 만 오천 개. 걸요? 이십, 백, 천만, 만 오천 개. 와우. 참. 어이구, 나 이거 왜 눌렸나? 자, 오늘은 몇 분까지 할 거냐면 이게 십 되면 끝낼 거예요. 제가 그 토, 일요일날 뭐 할지 알아내면 바로 방송 꺼내들, 아니, 시간표 변경 방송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이거는 이거 이런 게 이게 다 방어가 됩니다. 방, 다 방어가 되죠. 이, 이건 폭탄 모아놓은 이유가 여기 딱 진입하면 그냥 뻥 터져요. 이렇게. 아이, 진짜. 먹어줄게요. 응? 어, 사람 어디 있지? 이게 사람이구나. 아, 다른 게 뭔지 모르겠어요. 누구를 이거 키고 할게요. 십 분 되면 꺼야 돼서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영그라 영그. 자, 영그라 영그 영그라 영그 영그라 영그 영. 자, 마지막으로 시, 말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, 어이구야, 어, 들어가 버렸네. 기다리세요. 잠시만요. 어디 어디 더 꺼. 더 꺼.
뭐예요? 자, 음, 뭐지? 어, 자, 어쨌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전 이만 다음에 뵙겠습니다. 타, 타, 타.